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강니. 분이시네 쭈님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잘 먹은 게 아니고 내가 못 먹은 거였나봐. 자, 원하는 게 일단은 뭐라고요? 빛건장과 동반자 저격. 오케이. 빛건장. 야, 일단은 첫 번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제 받고 갈게요. 추천 깜빡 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A뿔 조각 7쌍 합성 저격. 오케이. 스바 아까 한 분 나왔습니다. 자, 가봅니다. 첫 번째. 자, 여동 일단은 원했던 겁니다. 여동 일단 하나 뽑고 가시고요. 트램폴린 넣고 뒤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동 하나 뽑아드리고 두 번째. 아! 사장님. 자, 세 번째입니다. 아, 빛건장 7개의 빛건장이 과연 나와주게 될지. 자, 긴장이 두근두근 사빠리 사빠리 되는데요. 사빠리 사빠리 기분이 두근두근두근 사빠리 사장님 자발. 쉽지 않구만. 자, 제발. 자, 사사여동. 사사여동 다음에 빛건장이니. 아! 아, 빛건장 주지, 그냥. 일단 여동 이득이, 아니. 일단 이렇게 되면 영빛은 이득입니다. 아, 근데 빛건장 주지. 나는 10만원 과금하고 봉인석 4,000개 쓰고 트로피 1,000개 날리고 골드 1,000만원 날렸는데 이거 하나 뽑으려고. 아, 뽑아만 주세요. 강화는 나중에 할게요, 보총님. 알겠습니다. 쭈님. 자, 빛건장 저격입니다. 빛건장 저격입니다. 건장 저격! 까프리 패스까지 잘 나온다. 엉기모띠, 앙푸모띠 좋구요. 자, 부패 있으셨는지 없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갑니다. 악! 사힐링. 자, 마지막 여러분들 마지막 합성을 하게 되면 기프트 못감에서 과금을 하시는 광고 보고 오시죠. 네, 기프트 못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저 할인 쿠폰 오는 번호 넣는 창이 있습니다. 추천인의 뽀쪽뽀쪽 잊지 마시고요. 할인 받고 집에서 아주 편안하게 이불 받고 위험한데 집에서 이렇게 손가락 톡톡 문상으로 되고 무통장 입금으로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10초 내로 코드 발송돼서 아주 스마트하게 과금할 수 있는 업체 기프트 못감 최고예요.
한 번씩 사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투디스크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 밤 약속 없으신 분들 990000 넣으시면 10만 포인트 무료 지급입니다. 네, 즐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짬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앙꼬모띠 한 앙꼬모띠 한 웹툰들, 자극적인 웹툰들 공짜로 보실 수 있어요. 2016-0028 넣어보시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3, 2, 빛건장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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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쉬어! 광고빨 제대로 사왔네. 와. 자, 개주님 축하드립니다. 아, 빛대건까지 빛대건까지 거기다가 프리패스는 있으셨네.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어디 보자. 채팅 중에서 한번 읽어볼 만한 채팅이 있나? 어디 읽어볼 만한 채팅이, 잠깐만. 어이, 왜, 어이! 왜 그래? 손가락아, 왜 그래? 그러면 안 돼. 별창 안 돼. 별창 안 돼. 유도 안 돼. 자, 그래. 뭐, 이거는 대리 맡겨주신 것도 감사한 거죠. 네네. 넘어갑시다. 후아. 자, 그러면은 이제 영빛. 잠깐만. 자, 한번 열어봅시다. 선물함에서. 자, 어디 보자. 어이, 아니야. 그렇지. 일단은 금빛 보물상자도 기분 좋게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분 좋게. 영빛까지? 설마. 이야, 또 영빛. 영빛 이거 완전 노났네, 노났어. 자, 이번엔 노빛. 자, 50만 골. 저번에 망쳐놔서는 팬가입 안 했대. 자, 50만 골드. 자, 금빛 보물상자 다시 갑니다. 와, 또 영빛. 야, 영빛 원하셨는데요. 영빛 그냥, 영빛을 그냥, 뭐야. 그냥 쌓고 가시네. 자, 이렇게 열어봅시다. 이야, 살아있구만. 에이, 왜 그래. 아이, 그만 나와, 이제. 아이, 골드 줘, 골드. 다이아나. 아이, 너 꺼져, 이제. 필요 없어. 그만 나와. 좋은 거 안 줘. 야, 왜 이래. 아이, 너무 줘도 좀 그래. 아이, 50다이아. 귀신같이 안 나오죠. 자, 제비. 자, 이제 여러분들 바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미 하나 뽑으셨기 때문에 빛건장과 여동에다가 그리고 여러분들 신행템까지 나왔습니다. 7쌍 만들어서 12득 아니었겠어요? 오케이, 잘못된 가이드북 안 뽑아. 기다려봐.
자, 여러분들 그 쭈님 찾지 말아요. 지금 조용하신 게 제가 봤을 때는 딱 문자 날라와서 지금 그거 입력하고 계신 각이야, 이분. 어? 예, 이거 소액 결제 하셔가지고 지금 이거 인증번호 넣고 이게 딱 하실 각이니까, 어? 부르지 마, 찾지 마, 찾지 마. 딱 그 각이야. 딱 그 각이다. 내가 봤을 때 그 각이다. 자, 오케이, 여러분들 행운 아이템 한번 봅시다. 일단 이거 다 영빛으로 가봅니까? 그래, 영빛 일단은 뭐 넘쳐나는 게 영빛인데 바꾸지 말고 갑시다. 바꾸지 말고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어디 보자. 일단은 다 넣어줬고, 영빛 3개. 불발에다 넣어달라고 하셨죠? 자, 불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발 어딨니? 불발 스프링 어딨죠? 아, 여기 있구나. 불발 뭐였죠, 원래? 아, 여길로 들어가는 게 아니지. 강화할 뻔했네. 영빛으로 강화할 뻔했네. 방무. 오케이. 자, 요 계정은 너무나도 여러분들 대박이 터져가지고 오늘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닉네임 뜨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일단 돌려볼게요. 3, 2, 1. 80 추가 획득 이거 중복인가요? 한번 봅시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스풀이 많이 없으시네. 일단은. 자, 더블 증가. 검 80 추가. 아이, 돌릴게요. 아, not bad인데 중복이라고 안 쓰실 것 같습니다. 자, 돌립니다. 개준인 대답 한번 주시고요. 자. 쭈님. 뭐라고, 뭐가 아니야. 뭐가. 아니, 뭐가. 아, 스바에, 아니, 스뿌리 아니라고, 스뿌리. 아이, 예, 아니. 나 검에 붙어 있는 거였어? 아, 난 프리 패스에 붙어 있는 줄 알았네. 아, 이게 잘못 봤네요. 프리 패스 신양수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아하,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킵? 그러면 킵입니까? 그럼 이거 어디다 돌려, 이거. 잠깐만. 이것도 잠깐만. 프리 패스 신양수에다가 50 찍기에다가 50 무력화에다가 어? 아! 포출 비뜨초 더블 각인가? 자, 이번에 더블 붙어있나요? 일단 킵이고, 잠시만요. 어디 보자. 더블. 뜨초의 더블, 슈트초가 아닌 비뜨초의 더블 저격인가, 이거? 자, 일단은 여기 더블 있고요. 영광은 많습니다. 영광 많고. 그러면 개주님 더블 증가가 하프에 있긴 한데 영비씨 이번에 더블이 잘 나오나? 아, 이거 한 번 손 잘못됐다 삑 삑 하다가는 이거 완전 조지는 각이긴 한데. 일단은 그러면은 무과금이시죠?
아, 마이 등급이었어? 비트초에 아무 옵션 좋아요. 일단 비트초에 한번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개주님, 이거 여러분들 솔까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이 보조 옵션 조진다고 여러분들. 오늘 밤에 잠이 안 오겠습니까? 네. 잠이 안 오겠어요? 빛건장 뽑고요. 신행템 뽑고요 했는데. 그렇죠. 자, 기분 좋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비트초에 넣어달라고 하셨죠? 개주님이. 료카이. 다이아 티켓 쓰고 있어야죠. 알겠습니다. 첫 번째. 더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돌아간 거야? 내가 영빈 안 넣었나? 이상한데? 잠깐만. 아닐 거야. 안 넣었을 거야. 영빈 하나 두 개 있을 거야. 자, 일단 넣어봅니다. 안 넣었을 거야. 그래. 지금, 아니, 더 하나 있어요. 안 들어갔습니다. 아! 뺐지. 아, 이거 더블 미만 잡이긴 한데. 배지야. 더블 미만 잡이긴 해요. 일단 신행템 있으면 나한테 오면은 배지는 이득이긴 한데. 아, 뽀조니 그냥 킵해줄게요. 알겠습니다. 네. 포주에 또 무력화 있으니까 일단 킵을 하신다는 뜻인 것 같고, 클로에 있어서 괜찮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고요. 축하드립니다. 아주 축하드립니다. 잘 나왔네. 근데 이분 일단은 여러분들 잘 나올 만한 게 7쌍 합성이 엄청 많은 거야. 7쌍 합성이면 골드도 엄청 깨졌고, 일단은 조각만 A뿔이잖아. A뿔. 7쌍. 잘 나올 만 했어요. 네. 잘 나올 만 했습니다. 다음.